베르니스 봄이 박은 20대 후반이 되기도 전에 남들처럼 묻혀 지내는 것이 눈에 띄는 것보다 훨씬 안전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28살의 그녀는 풍만한 몸매가 마치 무거운 망토처럼 느껴졌고 굽은 등과 시선을 피하는 행동은 날씬함에 집착하는 세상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방어 수단이었다. 회사 정은으로 인해 포항으로 이사하게 된 보미는 은밀히 이번 기회가 깨끗한 출발점이 될 수 있기를 바랐지만 부정적인 기운은 마치 정전기처럼 회사 사무실을 따라다녔다. 저 뚱땡이 좀 봐. 그녀가 첫 출근 날 복도를 걸어갈 때 누군가가 웅걸거리는 소리를 들었다. 그 말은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지만 보미는 꽉 움켜쥔 메신저백을 든 채 자신의 책상으로 향했다. 그녀는 그보다 더 심한 일들도 겪어봤다. 사실 훨씬 더 심한 일들을. 아무도 몰랐던 사실은 넉넉한 사이즈의 옷과 소심한 태도 뒤에 완전히 다른 여자가 숨어 있다는 것이었다. 지난 8년 동안 보미는 고향의 오카미 도장에서 합기도를 수련했고 그곳에서 그녀의 사범인 나카무라 여사는 힘은 내면에서 비롯된다고 가르쳤다. 그녀는 2단 검은 띠를 땄고 그녀의 움직임은 자신보다 훨씬 큰 상대를 제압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었다. 하지만 얄팍한 판단이 난무하는 이 현대적인 사무실에서 그녀는 마치 앉아있는 오리처럼 느껴졌다. 직원 휴게실은 그녀의 첫 번째 시험 무대가 되었다. 보미는 혼자 앉아 조용히 커피를 휘저었고 주변에서는 쉴 새 없이 수다 소리가 울려 퍼졌다. 그때 그녀는 누군가 자신을 쳐다보고 있다는 것을 알아챘다. 마케팅 부서의 세 명의 여자들이었는데 그들의 시선은 재미있다는 듯 그녀에게 고정되어 있었다. 주동자는 티파니 최였는데 고생을 모르고 자란 듯한 자신감 넘치는 눈부신 금발 미녀였다. 그녀의 추종자들인 보람 김과 주희 박은 그녀를 따랐고 그들의 명품 옷과 미용실에서 손질한 머리는 그들을 돋보이게 했다. 세상에 저 여자 의자에서 넘쳐 흐르겠네. 티파니가 주변 테이블에 있는 사람들이 들을 수 있을 만큼 큰 소리로 말했다. 집에서 안락의자라도 가져와야 할까봐. 그들의 작은 무리에서 낄낄거리는 웃음소리가 퍼져나갔고 보미는 얼굴이 화끈거리는 것을 느꼈다. 그녀는 사라지고 싶었고 바닥 타일에 녹아들어 다시는 보이지 않기를 간절히 바랐다. 대신 그녀는 조용히 커피를 마저 마시고 웅성거림이 거세지는 동안 소지품을 챙겼다. 진짜 누가 저 풍선을 풀어놓으라고 허락한 거야.
보람의 목소리가 방을 가로질러 들려왔다. 보미는 일어서면서 손이 약간 떨렸지만 그쪽을 쳐다보지 않으려고 애썼다. 도저히 그럴 수 없었다. 왜냐하면 그녀가 뒤돌아서서 그들이 그녀 안에서 끓어오르는 분노를 보게 한다면 상황은 영원히 바뀔 것이기 때문이었다. 나카무라 여사의 말이 그녀의 머릿속에 울려 퍼졌다. 진정한 무사는 언제 갈등을 피해야 하는지 압니다, 보미 씨. 진정으로 중요한 순간을 위해 에너지를 보존하십시오. 하지만 하루하루가 지날수록 그들을 무시하기가 점점 더 어려워졌다. 티파니와 그녀의 친구들은 보미를 괴롭히는 것을 개인적인 임무로 삼은 듯했고 출근이라는 단순한 행위를 매일의 시험으로 바꾸어 놓았다. 그들은 복도에서 그녀의 길을 우연히 막고 가짜 사과를 하면서 그녀의 서류를 쏟았다. 그녀가 지나갈 때마다 그녀의 체격에 대해 노골적인 발언을 했고 그들의 목소리는 진실성이 없는 걱정으로 가득 차 있었다. 누군가 그녀에게 식사량 조절에 대해 가르쳐 줘야 해. 주희가 보미가 들을 수 있을 만큼 큰 소리로 말했다. 아마 그녀는 플러스 사이즈 코너 말고도 옷가게가 있다는 것을 모르는 걸 거야. 티파니가 덧붙였고 그녀의 동료들은 웃음을 터뜨렸다. 사무실 헬스장은 그들의 다음 괴롭힘 장소가 되었다. 회사 웰빙 활동 중에 박철수 부장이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지 않을 때마다 그들은 보미가 그들의 계층에서 자신의 위치를 확실히 알도록 했다. 팀 스포츠를 할 때 그녀는 항상 마지막으로 선택되었고 과장된 신음소리와 눈을 굴리는 반응을 받았다. 그들이 런닝머신에서 조깅을 할 때 티파니는 그녀 옆에서 뛰면서 해설을 했다. 힘내, 보미야, 넌 할 수 있어. 결승선에 뷔페가 있다고 상상해봐. 다른 직원들은 마치 공연을 보는 관객처럼 수동적인 관심을 보였다. 일부는 불편해 보였지만 아무도 그녀를 변호하지 않았다. 아무도 개입하지 않았다. 그들은 모두 티파니의 표적이 되지 않은 것에 안도했다. 보미는 모든 것을 침묵 속에서 흡수했고 이를 악물고 주먹을 주머니에 쑤셔 넣었다. 밤에는 그녀는 잠 못 이루고 모든 조롱, 모든 잔인한 말, 그녀가 그들에게 맞서기보다는 물러서기로 선택했던 모든 순간을 되풀이했다. 그녀의 자제에 대한 이유는 단순했지만 강력했다. 그녀는 새로 왔고 수적으로 열세였고 어디를 가든 문제아로 여겨지는 것에 지쳐 있었다. 반격하는 것은 그들이 이미 그녀에 대해 생각하고 있는 것, 즉 그녀는 특이하고 공격적이며 받아들여지기보다는 두려워해야 할 존재라는 것을 확인시켜줄 뿐이었다.
하지만 그보다 더 그녀는 통제력을 잃으면 자신이 무슨 짓을 할지 두려웠다. 도장에서는 통제된 자기 방어가 훈련이었다. 포항의 사무실에서는 그것은 혼란이 될 것이다. 마지막 한 방울은 9월 말 수요일 아침에 일어났다. 보미는 포항에서 거의 2달 동안 일했고 괴롭힘은 예측 가능한 일상으로 발전했다. 그녀는 티파니의 무리를 피하고 회의 사이에 다른 경로를 이용하고 휴게실 대신 자신의 책상에서 점심을 먹는 방법을 배웠다. 그녀는 실제로 견딜 수 있는 방법을 찾았다고 생각했다. 그녀는 틀렸다. 그날 아침 그녀는 그녀의 여동생이 그녀의 생일에 사준 가장 좋아하는 블라우스를 입었다. 에메랄드 그린색의 넉넉한 블라우스는 그녀가 매력적이라고 느끼게 해주는 몇 안 되는 옷 중 하나였고 그녀가 저울의 숫자에 불과한 존재 이상이라는 것을 상기시켜 주었다. 그녀는 심지어 그녀의 적갈색 머리를 평소처럼 닦는 대신 어깨에 느슨하게 늘어뜨렸다. 티파니는 즉시 알아챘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그녀가 보미의 용품실 가는 길을 막으며 말했다. 오늘따라 멋을 냈네. 오늘 밤 데이트 있어, 보미? 설마 너한테 필사적인 사람이 있긴 한가? 제발 좀 내버려둬, 티파니. 보미가 거의 들리지 않는 목소리로 끼어들었다. 뭐라고? 티파니는 귀를 기울이는 척했다. 내 허벅지 비비는 소리 때문에 잘 안 들리네. 보람과 주희는 그녀를 둘러싸고 조롱의 벽을 만들었다. 다른 직원들은 흥미로운 일이 벌어지려고 한다는 것을 감지하고 속도를 늦추기 시작했다. 보미는 익숙한 모욕감이 목덜미를 타고 올라오는 것을 느꼈지만 다른 무언가도 함께 솟아오르고 있었다. 더 어둡고 강한 무언가가. 내버려 두라고 했잖아. 그녀가 이번에는 더 큰 소리로 반복했고 그녀의 목소리는 복도에 약간 울렸다. 티파니의 눈은 잔인한 즐거움으로 빛났다. 어머, 이제 성질 내는 거 봐. 얘들아, 우리 뚱뚱한 고래가 강해지려고 하는 것 같아. 아마 자기가 위협적이라고 생각하는 모양이지. 보람이 낄낄거리며 덧붙였다. 여기서 위협적인 건 그녀의 옷 선택뿐이야. 주희가 맞장구쳤다. 서커스 천막이라도 훔쳐 입었나? 복도는 웃음소리로 가득 찼다. 보미는 그 모든 것의 중심에 마비된 듯 서 있었고 모든 시선이 자신에게 고정되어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 모든 빈정거림과 낄낄거림을 들을 수 있었다. 바로 이거였다. 이것은 그녀가 지난 몇 주 동안 두려워하고 준비해온 순간이었다. 있잖아. 티파니가 더 가까이 다가와 그녀의 목소리를 속삭임으로 낮췄지만 왠지 모르게 그녀의 고함보다 더 위협적이었다. 나는 착한 척하는 것도 지쳤어. 나는 네가 혐오스러워. 너를 볼 때마다 토할 것 같아. 너는 걸어다니는 재앙이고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걸 알아.
그 말들은 그녀를 육체적인 타격처럼 때렸고 각각의 말들은 최대한의 피해를 입히기 위해 신중하게 겨냥되었다. 보미는 가슴 속에서 무언가가 산산이 부서지는 것을 느꼈는데 그것은 바로 이런 종류의 공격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쌓아 올린 벽이었다. 합기도 수련자와 피해자라는 그녀의 두 삶 사이에 힘들게 구축된 경계가 무너지기 시작했다. 고양이 혀라도 먹었어? 티파니가 몰아붙였다. 무슨 문제라도 있어? 다음 간식 생각하느라 바쁜가? 그때 보미의 자세가 바뀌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미묘했다. 거의 알아차릴 수 없을 정도로 등을 곧게 펴고 더 안정적인 자세를 제공하는 체중 이동이었다. 그녀의 메신저 백끈을 꽉 쥐고 있던 손은 서서히 옆으로 풀려 내려왔다. 그녀는 고개를 들었고 거의 2달 만에 처음으로 티파니 최를 똑바로 쳐다봤다. 끝났어? 보미가 물었고 그녀의 목소리는 차분하고 침착해서 티파니는 무의식적으로 뒷걸음질을 쳤다. 지금 뭐라고 했어? 끝났냐고 물었어. 보미의 목소리는 새로운 어조를 띠고 있었고 그 어조는 복도에 있던 웃음소리가 사라지기 시작하게 만들었다. 왜냐하면 나는 몇 주 동안이나 네 말을 참아왔고 이제는 네가 문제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거든. 티파니의 얼굴이 붉게 물들었다. 이 뚱뚱한 암소야, 감히 나한테. 바로 그거야, 보미가 끼어들었고 희미한 미소가 입가에 번졌다. 내 본색. 있잖아, 티파니. 너는 내가 어떻게 보이는지에 대해 많은 말을 하지만 적어도 나는 기분 좋게 느끼기 위해 다른 사람들을 깎아내릴 필요는 없어. 복도는 완전히 조용해졌다. 직원들은 더 가까이 다가왔고 그들의 휴대폰은 중요한 일이 벌어지려고 한다는 것을 감지하고 나타났다. 티파니는 당황한 듯 주위를 둘러보았고 갑자기 상황이 바뀌었고 더 이상 자신이 통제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다. 이제 네가 강해졌다고 생각하는 거야. 티파니의 목소리가 약간 갈라졌다. 마침내 용기가 생겼다고 나한테 그렇게 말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나는 생각하는데. 보미가 한 발짝 앞으로 나아가며 말했다. 네가 얼마나 강해질 수 있는지 정확히 알게 될 거라고 생각해. 그 변화는 극적이고 즉각적이었다. 잠시 전까지 구부정하고 미안해하는 여자가 서 있던 자리에는 이제 완전히 다른 사람이 서 있었다. 보미의 어깨는 펴졌고 그녀의 발은 수년간의 훈련을 보여주는 자세로 땅에 단단히 박혀 있었다. 몇 주 동안이나 시선을 피했던 그녀의 눈은 이제 레이저처럼 티파니에게 고정되었다. 계속 얘기하고 싶어? 보미가 물었고 그녀의 목소리는 도전처럼 복도에 울려 퍼졌다. 아니면 그 모든 말에 책임을 질 준비가 됐어.
티파니는 친구들에게 지지를 구했지만 보람과 주인은 분위기에서 위험을 감지하고 창백해졌다. 다른 직원들은 느슨한 원을 형성했고 그들의 휴대폰은 모든 것을 녹화하고 있었다. 나는 돼지랑 싸우지 않아. 티파니가 말했지만 그녀의 목소리는 약간 떨렸다. 그래, 보미가 동의했다. 너는 그저 그들이 더 이상 참을 수 없을 때까지 괴롭힐 뿐이지. 하지만 중요한 건 티파니, 나는 돼지가 아니야. 나는 네 표적이 아니야. 그리고 나는 너를 전혀 두려워하지 않아. 티파니는 그때 결정적인 실수를 저질렀다. 그것이 오만 때문이었든 두려움 때문이었든 아니면 순전한 어리석음 때문이었든 그녀는 손을 들고 보미의 얼굴을 향해 달려들었다. 그것은 엉성하고 훈련되지 않은 공격이었고 멀리서부터 예고되었다. 보미는 유연하고 우아하게 움직였다. 그녀는 어색한 공격을 피하고 티파니의 손목을 잡고 금발 미녀 자신의 탄력을 이용하여 그녀를 돌렸다. 누구도 눈을 깜빡이기 전에 티파니는 벽에 갇혔고 그녀의 팔은 등 뒤로 꺾여 손목 관절이 꺾인 채 고통으로 헐떡거리고 있었다. 놔줘. 티파니가 비명을 질렀지만 그녀의 목소리는 벽에 묻혔다. 네가 싸움을 원했잖아. 보미가 차분하게 말했고 자신의 주장을 펼치기에 충분한 압력을 가했다. 이게 싸움이야. 어때? 주인은 친구를 돕기 위해 달려드는 실수를 저질렀다. 보미는 티파니를 풀어주고 공격을 가로막기 위해 움직였고 그녀의 몸은 수년 동안 그녀에게 새겨진 동작을 통해 흘러갔다. 주희의 가슴에 가해진 빠른 손바닥 치기는 그녀를 무릎 꿇게 만들었고 숨을 헐떡거렸다. 자신의 두 친구가 몇 초 만에 무력화된 것을 본 보람은 손을 들고 뒷걸음질 쳤다. 제발, 그녀가 말을 더듬었다. 우리는 그럴 의도가 아니었어. 아니, 그랬어. 보미가 그녀의 말을 끊었다. 너는 모든 말, 모든 비웃음, 네가 나를 무가치하게 느끼게 만들었던 모든 순간을 의도했어. 너는 그 모든 것을 의도했어. 티파니는 돌아설 만큼 회복되었고 그녀의 얼굴은 굴욕감과 분노로 붉게 물들었다. 이 미친년, 너 해고시킬 거야. 나는 뭘 할 건데? 보미가 더 가까이 다가갔고 티파니는 본능적으로 벽에 기대어 섰다. 네가 몇 주 동안 괴롭혀온 뚱뚱한 여자가 네 엉덩이를 걷어찼다고 모든 사람에게 말할 거야? 네가 돼지라고 부른 사람에게 맞았다고 네 부모님께 설명할 거야? 주희의 거친 숨소리 외에는 복도는 죽은 듯 조용했다. 모든 직원들은 회사의 사회적 계층이 눈앞에서 무너지는 것을 경외감으로 지켜봤다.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여왕벌인 티파니 최는 벽에 웅크리고 있었고 그녀의 피해자는 마치 정복자처럼 그녀 위에 서 있었다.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려줄게. 보미가 대화하듯 낮은 목소리로 말을 이었다. 너는 나를 내버려 둘 거야. 너희 모두. 너희는 자신을 즐겁게 할 다른 사람을 찾을 거야. 왜냐하면 나는 너희의 오락거리가 되는 것을 끝냈거든. 너는 그냥, 티파니가 말을 시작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건 뭐든지 할 수 있어. 보미가 끼어들었다. 그게 존경심에 대한 웃긴 점이야, 티파니. 너는 그것을 요구할 수 없어. 너는 그것을 살 수 없어. 너는 사람들을 협박해서 너에게 주도록 할 수 없어. 너는 그것을 얻어야 해. 그녀는 모여든 군중에게 말을 돌렸다. 거의 2달 동안 나는 여기서 일했고 그들이 나를 깎아내릴 때 아무도 한마디도 하지 않았어. 너희는 모두 그저 지켜봤고 네가 아니라는 것에 안도했지. 자, 이제 알겠지. 나는 너희의 보호가 필요 없어. 나는 결코 필요하지 않았어. 티파니는 마지막 필사적인 전술을 사용하여 보미의 등을 향해 달려들었다. 그것은 또 다른 아마추어적인 실수였다. 보미는 그녀가 오는 것을 듣고 몸을 돌려 그녀를 복도 바닥에 쓰러뜨리는 완벽한 다리 걸기를 했다. 티파니는 잠시 동안 그곳에 멍하니 누워 있었고 코에서 피가 흘러내렸다. 가만히 있어. 보미가 충고했다. 두 번 말하지 않겠어. 티파니는 그녀를 올려다봤고 처음으로 보미는 그녀의 눈에서 잔인함 외에 다른 무언가를 보았다. 두려움, 진정하고 솔직한 두려움, 그녀가 풀어놓은 것에 대한 두려움. 너 미쳤어. 티파니가 속삭였다. 아니, 보미가 대답했다. 나는 지쳤어. 너의 피해자가 되는 것에 지쳤어. 두려워하는 것에 지쳤어. 내가 아닌 무언가인 척하는 것에 지쳤어. 그녀는 여전히 녹화 중인 휴대폰을 들고 충격과 경외감이 뒤섞인 표정을 짓고 있는 직원들의 무리를 둘러봤다. 내 이름은 베르니스 박이야. 나는 28살이고 120kg이고 합기도 2단이야. 나는 20살 때부터 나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 훈련해왔고 나는 그걸 잘해. 정말 잘해. 그녀는 천천히 일어서고 있는 티파니에게 몸을 돌렸다. 너는 괴롭힐 상대를 잘못 골랐어, 티파니. 너는 내가 과체중이고 조용하고 새로 왔기 때문에 내가 약하다고 생각했지. 너는 틀렸어. 이건 끝이 아니야, 티파니가 말했지만 그녀의 목소리에서 싸우려는 기운은 빠져나갔다. 그래, 끝났어. 보미가 정정했다. 네가 처음 주먹을 날린 순간부터 끝났어. 이 다음에 일어나는 모든 일은 그 결과에 적응하며 살아가는 것뿐이야. 인사부 박철수 부장이 소란에 이끌려 복도 끝에 나타났다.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까? 직원들은 겁먹은 새들처럼 흩어졌지만 보미는 그 자리에 굳건히 서 있었다. 티파니와 그녀의 친구들도 멍들고 굴욕스러운 모습으로 남아 있었다.
오해였을 뿐입니다, 박 부장님. 보미가 차분하게 말했다. 저희는 해결하고 있었습니다. 박 부장은 그 여자들을 번갈아 쳐다봤고 티파니의 코피와 헝클어진 모습, 여전히 가슴을 움켜쥐고 있는 주희, 그리고 그 모든 것의 한가운데서 차분하고 침착하게 서 있는 보미를 눈에 담았다. 최양, 치료가 필요합니까? 티파니는 보미를 쳐다봤다가 인사부 부장을 쳐다봤다가 다시 보미를 쳐다봤다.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모두 업무에 복귀하십시오. 그리고 더 이상 소란이 들리면 관련된 모든 사람에게 불이익이 있을 것입니다. 인사부 부장이 떠나자 티파니는 보미에게 가까이 다가갔다. 네가 여기서 뭘 해냈다고 생각해? 나는 여기서 무언가를 끝냈다고 생각해. 보미가 대답했다. 문제는 네가 그것을 끝난 상태로 내버려 둘 만큼 똑똑하냐는 거지. 티파니는 잠시 동안 그녀를 빤히 쳐다봤다가 아무 말 없이 떠났다. 주희와 보람은 보미를 불안하게 힐끗거리며 뒤따라갔다. 그날 하루는 속삭이는 대화와 곁눈질로 정신없이 지나갔다. 점심시간이 되자 그 이야기는 회사 전체에 퍼져나갔고 다시 말할 때마다 점점 더 커지고 바뀌었다. 조용하고 넉넉한 체격의 베르니스 박이 사무실에서 가장 인기 있는 파벌을 혼자서 무너뜨렸다. 하지만 진정한 변화는 사람들이 그녀를 바라보는 방식에 있었다. 조롱하는 시선은 사라지고 다른 무언가로 대체되었다. 존경심, 호기심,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두려움. 보미는 입사 후 두 번째 날 이후 처음으로 휴게실에 앉아 직원들이 그녀에게 넓은 간격을 두고 점심을 먹었다. 그녀는 더 이상 보이지 않는 존재가 아니었지만 표적도 아니었다. 그녀는 그저 베르니스 박이었고 그것으로 충분했다. 티파니와 그녀의 친구들은 평소처럼 테이블에 앉았지만 분위기는 바뀌었다. 티파니는 고개를 숙이고 움직임은 가라앉았다. 다른 마케팅 직원들은 권력의 변화를 감지하고 약자와 연관되는 것을 꺼려 멀어지기 시작했다. 2주 후 티파니는 보미의 책상으로 다가왔다. 공격적인 자세, 잔인한 미소, 수행원들은 사라졌다. 그녀는 혼자 서 있었고 왠지 모르게 더 작아 보였다. 사과하고 싶어서 티파니가 조용히 말했다. 보미는 그녀를 쳐다봤고 그녀의 눈에서 진정한 후회를 감지했다. 정확히 무엇에 대해, 모든 것에 대해, 잔인했던 것에 대해, 네 삶을 비참하게 만들었던 것에 대해. 티파니는 말을 더듬었다. 내 자신의 혐오스러운 모든 것에 대해. 왜? 보미가 물었다. 왜 나를 골랐어? 티파니는 잠시 동안 침묵했다.
네가 달랐기 때문에, 네가 새로 왔기 때문에. 왜냐하면 그녀는 떨리는 숨을 쉬었다. 나는 질투했기 때문에. 질투? 너는 아무도 뭐라고 생각하든 신경 쓰지 않았어. 너는 그냥 너 자신이었어. 그리고 나는 다른 모든 사람들이 내게 바라는 사람이 되려고 너무나 오랫동안 애써서 내가 정말 누구였는지 잊어버렸어. 티파니의 목소리가 약간 갈라졌다. 나는 나 자신에게 화풀이할 수 없어서 너에게 화풀이했어. 보미는 그녀를 괴롭혔던 여자를 연구했고 처음으로 그녀를 분명히 보았다. 명품 옷과 완벽한 머리 뒤에는 그녀만큼이나 길을 잃고 두려워하는 여자가 있었다. 사과를 받아들일게, 보미가 마침내 말했다. 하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친구가 되는 건 아니야. 알아. 티파니가 고개를 끄덕였다. 나는 그냥 네가 미안하다는 것을 알아주길 바랐어. 그리고 내가 나아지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그녀는 떠났고 보미는 생각에 잠긴 채 혼자 남았다. 그녀의 삶을 비참하게 만들었던 여자는 사라지고 거의 인간처럼 보이는 누군가로 대체되었다. 그것은 모든 사람이 다른 사람들이 볼 수 없는 싸움을 벌이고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었다. 그 해의 나머지는 조용히 지나갔다. 보미는 다시 싸울 필요가 없었지만 모든 사람들은 그녀가 싸울 수 있다는 것을 알았다. 그녀는 주변부에 있던 다른 직원들과 친구가 되어 서로를 보살피는 부적응자 집단을 형성했다. 그녀는 회사에서 합기도 호신술 수업을 시작했고 인기 있는 강사가 되어 다른 사람들이 스스로를 옹호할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었다. 회사 송년회 날 무도회장으로 걸어 들어가던 보미는 방 건너편에서 티파니를 발견했다. 그들의 시선은 잠시 마주쳤고 티파니는 그녀에게 작은 끄덕임으로 인사를 했다. 그것은 우정이 아니었지만 무언가였다. 파티가 끝난 후 보미의 사범인 나카무라 여사가 그녀에게 전화를 걸었다. 새 직장에서 문제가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그녀가 다 안다는 듯한 어조로 말했다. 존경심은 자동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얻어야 한다는 것을 누군가에게 상기시켜 주어야 했을 뿐입니다. 보미가 대답했다. 그리고 전사가 되는 것에 대해 내가 가르친 것을 기억하십니까? 보미는 그것에 대해 생각했다. 진정한 힘은 다른 사람을 해치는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과 주변 사람들을 보호하는 데 있습니다. 그것은 언제 참여하고 언제 물러서야 하는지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언제 참여합니까, 보미 씨? 물러서는 것이 더 이상 실행 가능한 선택이 아닐 때, 그녀가 대답했다.
누군가가 행동에는 결과가 따른다는 것을 이해해야 할 때. 나카무라 여사는 만족스럽게 고개를 끄덕였다. 당신은 잘 배웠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방에서 가장 강한 사람은 종종 그것을 증명할 필요가 없는 사람입니다. 그날 저녁 집으로 운전하면서 보미는 처음 포항에 도착했을 때의 자신을 되돌아봤다. 두려워하고 외로워하고 남들처럼 묻혀 지내기를 간절히 바랐다. 그 여자는 사라졌고 자신의 가치를 알고 누구도 자신에게 그렇지 않다고 설득하지 못하게 할 누군가로 대체되었다. 그녀는 괴롭히는 사람들은 근본적으로 겁쟁이라는 것을 배웠고 그들은 자신이 약하다고 인식하는 사람들을 먹이로 삼는데 그들 자신이 약하기 때문이다. 그녀는 때로는 평화를 찾기 위해 싸워야 하고 때로는 자기 방어가 특정 사람들이 이해하는 유일한 언어라는 것을 배웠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녀는 자신이 믿었던 것만큼 무력하지 않다는 것을 배웠다. 힘은 항상 그곳에 있었고 적절한 순간에 표면으로 드러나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녀에게 필요한 것은 그것을 사용할 용기뿐이었다. 모든 사람의 표적이었던 넉넉한 체격의 여자는 사라졌다. 그 자리에는 합기도 수련자, 보호자, 생존자인 베르니스 박이 서 있었다. 그리고 그녀는 자신이 있어야 할 바로 그 모습이었다.